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제 예언서 계속 두 번째 나가겠습니다. 간략하게 이제 구약의 이제 예언서, 회개, 심판, 구원이라는 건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언서는 대예언서가 있고 소예언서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대예언서라는 것은 뭐 특별히 중요하다 이거보다는요, 양이 많다. 소예언서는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게 아니고 양이 적다. 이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대예언서는 대상이 누구냐? 남유다를 사람들을 위주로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소예언서, 오늘은 이제 소예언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소예언서는 대상이 누군가? 예, 첫 번째, 여기 이제 북이스라엘. 예, 여기 남유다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이 대상이고요. 두 번째는요, 이방인들. 예, 두 번째 이방인들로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 예, 유다 사람들인데, 여기는 양쪽이 다 되죠. 그러니까 멸망전 유다, 그러니까 남유다, 또 돌아온 사람들, 돌아온 유다 사람들. 이렇게 세 부류에게 예언의 말씀을 남겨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착각하는 것처럼 자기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요. 구약시대에도 이방인들을 위해서도 이렇게 예언을 해놓으셨던 것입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소예언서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 예, 소예언서는요, 코, 요, 아. 그러니까 호세아, 요엘, 아모스, 호요아, 오요, 미. 예. 그러니까 오바댜, 요나, 미가. 예. 그 다음에 나하스, 나훔, 하박국, 호박국 아닙니다. 하박국입니다. 그 다음에 스바냐. 그 다음에 학개, 스가랴, 말라기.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렇게 소예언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소예언서가 사실 이제 공부하기가 짤막짤막하지만 그렇게 배우기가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근데 그 핵심 영적인 것이 무엇인가? 오늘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심은요, 지금 이 대상 북이스라엘에 관련된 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요게 이제 북이스라엘에 관련됐고요. 그 다음에 이방인들에 관련된 거는 요나, 오바댜, 나훔. 요게 이제 두 번째 이방인들에게 이제 관련된 것이죠. 이렇게 어떻게 되나? 이렇게. 그 나머지는 이제 유대라고 그러죠. 유대. 유다에 관련된 것입니다. 요엘, 미가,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근데 여기가 이제 조금 특이한 게 뭐냐면 돌아온 유다죠. 돌아온 유다. 똑같은 얘기죠. 유다 사람들을 위해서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렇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는 이제 그러면 구체적으로 뭘 말씀하시는 것이냐? 여기는요. 여기 세 개를 하나로 이렇게 묶어버리면 이렇게 보면은요. 이스라엘 여기 호세아는요. 하나님의 뭐겠습니까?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을 나타내고요. 아모스는요. 여기 하나님의 정의죠. 아모스. 그 유명한 말 있지 않습니까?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강같이 흐르게 한다. 이게 이제 그 유명한 아모스 5장 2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정의, 사랑과 정의만 있느냐? 하나님께 속성이 뭐예요? 이게 성령님입니다. 성령. 성령님을 부어주시겠다. 사랑과 정의를 이루는데 성령님을 부어주셔서 이루겠다 하고 예언하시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바댜, 그 다음에 요나, 나훔은 이게 이제 이방인에 관한 것입니다. 이제 이것을 구체적으로 이걸 이렇게 나타내면, 오바댜 이게 이제 심판, 이방인들 심판, 이방인 첫 번째 심판과 구원에 관해서 얘기하시는 것이죠. 이방인들도요, 구원될 수도 있고 심판받을 수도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 오바댜에서는요, 이방인들이 이제 에돔 족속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죠. 그러니까 그 대가로 하나님께서 이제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내가 끌어내서 심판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때는 이제 심판에 잘못하면 하나님께 심판하신다. 그리고 요나는 뭐냐면 잘못했을 때 그 요나 선지자 가서 니느웨 사건이죠. 회개하라고 했을 때 그들이 회개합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십니다. 구원해 주셔요. 그리고 나서 그러면 구원만 됐을 때 이방인들은 구원하고 끝나냐? 아니요. 나훔 100년 뒤에 또 이 사람들이 죄를 지니까 다시 가서 회개하라 그랬는데 이번에는 회개를 안 하죠. 그래서 멸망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도요, 이 회개하라 그럴 때 회개를 안 하면 이제 이 심판을 받는다. 이 사람 그러고 나서 유다들도 마찬가지예요. 유다도 회개하라고 그러는데 회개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심판받는다. 결론 여기까지 됐다가 나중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돌아오기 전까지는 여기 바벨론에 끌려가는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예언의 말씀은 회개, 심판, 그 다음에 이제 심판으로 끝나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유다, 여기는 이제 유다 사람들에게 무엇을 얘기하시는가? 이제 구원에 관해서 말씀하시죠. 특히 예. 이 사람들이 잘못했을 때 여기도 대예언서의 가장 큰 맥은 뭐냐면 우상 숭배하지 말라. 회개 안 하면 심판은 된다. 이걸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 남유다도 우상 숭배했고요. 여기 이제 이 사람들도 이방인들도 우상 숭배했고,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도 우상 숭배. 이렇게 잘못된 것. 근데 나중에 돌아온 유다 사람들이 이제 그거 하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그것까지 돌아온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 것까지 예언해 놓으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는 요 미가는 뭐냐면 이제 구원을 어떻게 하시는가 구체적으로 미가에서는요, 미가 5장 2절, 그러니까 메시아 탄생을 얘기하십니다. 구원을 어떻게 하시는가? 메시아 탄생을 위해서 미가 5장 2절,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근본 상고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에 메시아를 보내서 구원하시겠다라고 이제 미가에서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에 구원하는데 그것이 늦을지라도 하박국 믿어야 된다는 거죠. 믿음 가지라. 하박국 2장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박국 2장 4절. 하박국 2장 4절. 그래서 메시아 탄생하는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스바냐에서는 뭐냐 그러면 이 스바냐를 통해서는 스바냐 3장 10절 17절 보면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동행하신다 그래요. 동행하신다. 그러니까 스바냐 3장 17절에 말씀하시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이렇게 탄생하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면은 우리와 동행하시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 학개 스가랴 요걸 합쳐서 이제 돌아온 사람들이 이 성전 건축을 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전 재건축. 성전을 올바르게 이제 다시 세워야 되는 것이다. 더 된다. 그래야 이제 구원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성전만 세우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느냐? 그게 아니고요. 말라기에서는요. 말라기에서 올바로 살면서 메시아를 기다리라.
그러니까 말라기에서는 앞에 장에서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잘못하고 있다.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유명한 11조도 잘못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러고 나서 뭐냐면 말라기 4장 5절에 이제 엘리야를 먼저 보내겠다. 그 다음에 메시아를 보낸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올바로 살면서 성전을 재건축해서 올바로 살면서 구원의 메시아를 기다려야 한다라고 이제 예언하시면서 끝나고, 그 다음에 그 예언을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가 마태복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바로 사복음서에 등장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말씀 간략히 요약하겠습니다. 예언서는요, 우상숭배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상숭배는 십계명의 제일 첫 계명부터 깨기 시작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회개, 심판, 구원을 얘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소예언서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 대상이고 이방인들 대상이고 남유다, 돌아온 유다 대상인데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얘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정의를 아모스를 통해서 얘기하시고 요엘을 통해서 그 성령님으로 통해서 그것을 이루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방인들도 심판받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남유다를 통해서는 이 미가를 통해서 메시아 탄생 어떻게 구원하냐? 그 다음에 믿음을 가져라. 하박국을 통해서 스바냐를 통해서 동행하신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성전을 건축해서 학개 스가랴가 성전 건축이거든요. 똑같이 그 다음에 올바로 살면서 메시아를 기다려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